오늘은 릴 손잡이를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. 이 손잡이를 하나 샀어요. 네. 요게 좀 불편해서 이 동그란 거로 좀 바꿀까 합니다. 얘는 그냥 이거로 잡아 빼면 빼지는 겁니다. 이걸로 그냥 잡아 빼면. 요 와샤가 두께가 다 틀리네요. 보면, 네, 여기 총 5개 들었는데 두께가 다 틀리네. 요 두께를 잘 맞춰가지고 여기다 끼워야 되네. 그러네요. 지금 저는 일단 제일 두꺼운 거를 끼웠습니다. 여기다가 제일 두꺼운 겁니다. 제일 두꺼운 걸 끼우고 베어링을 끼우고, 아, 근데 여기다가 구리스를 좀 발라야 되나? 안 발라도 되겠지 뭐. 네. 노브 bottom을 끼우고 여기다가 베어링을 끼우고, 나사를 끼워서 나사를 조이고, 잘 들어가죠. 얘를 캡을 조이고, 노브 손잡이 이게 35mm 짜리입니다. 35mm 짜리. 인터넷에서 21,500원 가지고 샀어요. 요거 잘 돌죠? 아, 멋집니다. 아, 괜찮죠? 네, 이렇게 손잡이 튜닝 했습니다. 이거 동그라니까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.